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예, 오늘 이제 빙탄복, 예, 방탄복이 아니라 빙탄복이에요. 저온 숙성 탄산 복분자술. 그러니까 그냥 사이다 맛 복분자라 보면 돼. 누가 만들었느냐? 이건 누가 만들었느냐? 이거는 봅시다. 전북 고창, 얘도 외국에서 만들었네. 액상과당 뭐 하여튼 몸에 안 좋은 거 몇 개 들어가 있고요. 액상과당, 백설탕 이런 거는 뭐, 이거는 뭐 한 병 이상 먹지 말아요. 단 건 몸에 안 좋은 거니까. 누가 만들었냐? 예, 배상면 주가, 예, 배상면 얼음빙, 빙탄복, 예, 겁나 맛있어요. 차게해서 먹으시면 맛있고요. 이게 그러니까 뭐랄까 포도주 느낌 나고 시원하고 그리고 알싸하고. 예. 오늘은 10,000원의 행복 부대찌개 10,000원. 이 부대찌개가 테이크아웃이죠, 테이크아웃. 이 집이 식당이었다 하면 아마 힘들어서 망했을 겁니다. 식당이었다면 맛이 끝내줘요. 근데 식당이었다면 망했을 거예요. 다행히 테이크아웃을 했다는 거는 신의 한 수죠. 이런 데는 한 월세가 한 150 갈 거야, 150. 빙탄복은 그냥 별로 이렇게 뭐랄까 느끼한 거 먹었을 때, 이런 거보다는 느끼한 거 먹었을 때, 예? 햄버거랑 뭐 이런 거 먹을 때, 돼지족발, 빙탄복, 방탄복이 아니라 빙탄복이요.
겁나 맛있어요. 오늘 이 부대찌개는 양도 많지만 실제로 부대찌개 맛이 나요. 실제로. 테이크아웃이라서 가격도 뭐 식당에 먹는 거에 반값이고, 왕건이 그냥 엄청나요. 왕건이가. 왕건이에요. 아, 다 털어놓은 건가요?
응.
남았어요?
응.
네.
라면 해야겠다.
끝내줍니다. 가성비 짱이고요. 완벽함의 그 자체. 몇 점이냐? 10점 만점에 10점. 10점 만점에 10점 만점. 끝내줘요. 예.